Eventually 결국엔 the entire ecosystem 그 생태계 전체가, 전체 생태계가 would be affected be동사 뒤에 pp 과거분사 나왔으니까 영향을 받게 될 겁니다. 수동태지. Humans 인간들은 뭐입니다. No exception 뭐가 아니었다. Exception 예외지, 예외. 그러니까 뭐가 아니었습니다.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As we rely on, as는 여기서 because의 as가 되겠고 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에 의존하고 있대. For everything 모든 것을. 어떤 모든 것? We need to survive. 앞에 있는 everything 꾸며주는 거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래. 뭐, 자 보자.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인 거고 we need 주어 동사하고 여기에 목적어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쓰인 요 to부정사는 need의 목적으로 쓰인 게 아니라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쓰인 거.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의 부사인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돼. need의 목적으로 쓰인 거 아니라는 거. 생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하는 모든 것 이렇게 되겠지. 모든 것을 위해서 자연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뭘 포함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 including 전치사야, 뭐뭐를 포함하여 air, food and water. 공기와 음식과 물 이런 걸 모든 걸 다 포함하여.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생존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 이렇게 자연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This is how the disappearance. 이것이 그 방법입니다. This is how 여기 누구? 원래는 the way 있었겠지만 the way, how 같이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the way 생략하고 지우고 how만 있는 관계 부사절. 그래서 뒤에는 how the disappearance 그 사라짐이 뭐에 of a single species 단일 종의 그런 사라짐, 멸종 이런 게 되겠지. 사라짐이 can threaten 위협할 수도 있다는 거. The whole planet 그 지구 전체지. 전체 지구를 위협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This is how는 그러면 해석할 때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이러한 방법으로인데 이게 이러해서, 이렇게 해서 이걸로 해석된다는 거. 여기 이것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강으로 넘어가 보자.